와, 초록내음. 여기가 이렇게 뒷산이 있는데 우리 집 바로 옆입니다. 우리 집이 요거죠. 지금 여기가 이렇게 산으로 돼 있어요. 너무 좋아요. 어. 자, 보이시죠? 한쪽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테라스가, 건물 안쪽 테라스. 제가 건축을 하면 이렇게 짓고 싶었어요. 지금 이쪽, 이쪽도 모서리 공간, 이 코너 공간에 테라스가 쭉 있죠. 여기 들어가서 보면 상당히 넓어요. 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 주차 차단기가 미리 이렇게 시공돼 있어요. 이거 원래는 입주자들이 돈 모아서 하는 건데 미리 시공돼 있습니다. 주차 공간 넓고요. 넓습니다. 넓어요. 넓습니다. 넓다고요. 넓, 넓습니다. 바로 앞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버스 정류장 있어요. 근데 이게 별로 탈 일이 없어요. 왜냐면은 서구청역이 걸어서 오 분? 삼 분? 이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요거 탈 일 없는 데 있으면 좋죠. 자, 이쪽으로는 이렇게 안쪽으로, 주차장 안쪽으로 또 테라스가 쫙 있죠. 오늘 현장 같은 경우가 지금 하마TV 구독자들이 벌써 세 개를 분양받아 가셨습니다. 야, 이게 삼억대 역세권 빌라 주방이라고 이렇게 나온다고? 자, 여러분, 요게 스톤마루라고 해가지고 마루랑 타일의 장점만 섞어 놓은 거예요. 요거 신제품인데 요거 비쌉니다. 아, 이 테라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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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지금 하루에 하나씩 집이 나가고 있어요. 지금 하마TV 구독자들이 하루에 하나씩 이 집을 사는 이유가 여기죠. 이 럭셔리한 이 테라스, 내가 나중에 건축을 하면 내가 나도 이렇게 할 거야. 이게 지금 여기서 제일 작은 방입니다. 에어컨까지 있고 요 길이가 지금 삼 미터. 와, 제일 작은 방이래. 자, 안방 이렇게 럭셔리하게 잘 돼 있죠. 안방 안쪽으로 근데 숨은 공간이 이렇게, 아니 냉장고 자리가 여기 있는데 그럼 이 공간은 지금 뭐라는 거야? 이건 뭐야? 토비도스 비데 워터건 고급스러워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반갑습니다. 하마TV 하마입니다. 여기가 오늘 현장 실내 전실이고요. 전실 왼쪽으로 이렇게 신발장 럭셔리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도 공간이 이렇게 있죠. 여기는 이렇게 앉아서 시트가 시공되어 있어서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앉아서 신발 신기 너무 편하겠죠. 자, 이번엔 전실 문을 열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전실 문이 여다지로, 공간이 넓어서 이렇게 미닫이가 아니라 여닫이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망입유리로 시공되어 있어서 안전하겠죠. 전실 문부터 너무 럭셔리한데 딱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은 자, 주방과 샹들리에, 여기 무슨 파주야? 자, 제가 거실폭 재봤는데요. 거실폭 삼 미터 팔십 나옵니다. 지금 인천 서구에서는 거의 뭐 제일 큰 사이즈의 빌라 사이즈고요. 요거 너무 멋있지 않아요? 요거 요 샹들리에가 거실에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스톤마루라고 해서 마루랑 타일의 장점만 모아놓은 건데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딱 보면 근데 타일같이 느낌인데 마루예요, 마루. 이쪽 아트 월 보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마블, 마블 스타일로 너무 화려하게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다운, 다운라이트들, 다운라이트 시공 너무 잘 돼 있고, 이쪽 보시면은 육 인용 소파 놓고도 요만큼 공간 났습니다. 이쪽 벽면은 지금 wainscoting 시공 잘 돼 있고요. 마주보고 있는 주방이 너무 멋있어요. 자, 이렇게 주방으로 가보면은 디귿자형 구조의 냉장고 자리, 그리고 요 안에 또 빌트인 옵션 장이 있죠. 이 옆부분들도 지금 너무 wainscoting으로 시공이 잘 돼 있는데, 요거 궁금하셨죠? 요거 인트로에서 제가 안 보여드렸는데, 자, 문을 쫙 열면은 이렇게 냉장고 자리로 쓸 수 있고, 아니면 팬트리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장이 엄청 큰 장이 나옵니다. 냉장고 두 대신 분, 양문형 두 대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 냉장고 놓고 문 닫을 수 있는 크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엄청 좋죠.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자, 디귿자형 요 아일랜드 식탁 크기가 실제로 와보시면 상당히 커요. 여기에 지금 다섯 명까지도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식사를 푸짐하게 차려놓고 식사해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여기가 좀 밝죠? 조금 밝은 게, 짜자잔, 이 위쪽 보시면은 다운라이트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여기 진짜 인테리어는 인천 서구에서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지금 wainscoting 다 돼 있죠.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깊고 넓은 사각폴, 그리고 거위목 수전, 그리고 하이라이트 시공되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요게 후드예요. 후드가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잘 나왔어요. 자, 백 킬로그램이 넘는 성인 남자가 서 있어도 이렇게 넓은 주방 공간을 보셨고요. 저희가 인트로에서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는 공간, 테라스가 숨어있던 이 번 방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 번 방입니다. 와우, 이 번 방 크기가 어마무시하죠. 지금 저렇게 길다란 책상 같은 거 디피 안 해놓는데, 책상 놓고 지금 이만큼 쭉 나와요. 그리고 요 공간, 하, 요거 이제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거 먼저 가로 세로부터 사이즈부터 재드릴게요. 자, 제가 들어와서 실내를 사이즈를 재봤는데 사 미터에 이 미터 육십 나옵니다. 사 미터가 나오는 건 안방에서도 별로 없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에어컨, 삼성 무풍 에어컨이 싹 시공되어 있는데, 워낙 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공간 시원하게 하는 데는 한 일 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쭉 연결되어 있어서 스톤마루로 마-, 마무리 시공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테라스, 오늘의 히든 공간. 자, 여기가 오늘의 히든 공간 테라스입니다. 지금 크기 보시면은 상당히 크죠. 여기에 뭐 애기 욕조 놓고 애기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 여기에 바베큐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테라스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나중에 건축을 하면 이런 식으로 건축을 할 건데, 이렇게 천장이 있는 건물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테라스이기 때문에 상당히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샤시로 나중에 막을 수도 있겠죠, 춥다 싶으면. 근데 저 같으면 안 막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공간이. 그러니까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방을 네 개를 만들 수도 있었는데, 크게 세 개를 만들고 이렇게 건물 안 테라스를, 자, 제가 직접 들어가 봤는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향이 바, 길을 바라보고 있고 이렇게 나무를 바라보고 있는데 아예 숲을 바라보고 있는 테라스 세대도 있습니다. 거기 지금 뭐 많이 나갔어요. 저희 하마TV 구독자분들이 하루에 하나씩 지금 구매를 하셔서 오픈한 지 사 일 됐는데 하마TV 구독자분이 하나씩 사가셔서 하마티비에서 지금 네 개를 분양을 시켰습니다. 아, 진짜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지금 올해 말부터 건축을.
이제는 빌라도 좀 고급스럽게 고급화 시켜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방 보셨고요. 요번에는 삼 번 방 바로 보러 갈게요. 자, 이렇게 이 번 방입니다. 향 너무 좋죠. 자, 크기를 가늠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들어왔고요. 폭이 이 미터 사십에 삼 미터가 되니까 이만합니다. 지금 웬만한 큰 이 번 방 사이즈죠. 근데 여기는 제일 제일 작은 방이에요. 전화 좀 받을게요. 네, 하마티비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원래 큰 이 번 방으로 써야 되는데 이 집에서 이게 제일 작은 방이라는 거. 실내 사이즈 너무 훌륭하죠. 자, 이렇게 이 번 방 보셨고요. 이번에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오늘의 현장 메인 욕실입니다. 화려하죠. 지금 타일 같은 경우는 마블 타일로 다 시공되어 있고, 제가 좋아하는 금전, 아니 금색 수전, 금색 수전, 금색 거울, 금색 손잡이, 그리고 일체형 도비도스 비데까지. 도비도스 여기 찐품 찐품 보이시죠? 그리고 금색으로 이렇게 워터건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공간들이 널찍널찍하죠. 실제로 들어가 봐도 공간 훌륭하게 큽니다. 젠스타일 선반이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디퓨저나 샴푸, 린스 이런 거 다 올려놓을 수 있고, 거울 수납장 아담하게 잘 이쁘게 잘 돼 있죠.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요. 요번에는 안방, 안방 끝내줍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은 살짝 이렇게 문을 열고 살짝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서 더욱 시큐리티 하고요. 아, 요게 뭐죠? 여기 공간 엄청 큰 공간이 있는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쪽을 보시면은 퀸 사이즈 침대 놓고도 지금 요만큼 공간 남습니다. 근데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침대만 놓으면 돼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드레스룸, 파우더룸, 부부욕실까지 다 숨어있는 공간이 있어서, 야, 테라스까지 포함하면은 방으로 다 만들었다고 하면 원래는 방 다섯 개, 파이브 룸도 만들 수 있었던 집이에요. 자, 바닥도 이렇게 스톤마루로 끝까지 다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긴 창으로 잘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데 이 안쪽으로 실내 베란다가 또 있어요. 실내 베란다 크기 상당히 넓습니다. 저기까지 쭉, 여기서부터 쭉. 그리고 입면 분할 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너무 시원스럽게 잘 돼 있죠. 자, 요렇게 돌아서 보면은 오늘의 또 두 번째 히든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미닫이 형식으로 유리문으로 돼 있어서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 행거 딱 시공돼 있고 요만큼 공간이 남아요. 그리고 여기에 파우더 공간 충분하죠. 그러니까 요것도 방 하나 크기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보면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부부 욕실이라고 해서 부부가 진짜 샤워를 할 수 있는 크기로 거의 메인 욕실이랑 뭐 컨트롤 C, 컨트롤 V 뭐 복사 붙여넣기 했어요. 지금 여기도 지금 이렇게, 여기는 지금 비데는 빠졌는데 워터건까지. 그리고 부부 욕실에는 보통 해바라기 수전 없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여기는 공간이 넉넉하다 보니까 해바라기 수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오픈한 지 사 일 됐는데 하마TV 구독자분이 세 채를 계약한 이유를 아시겠죠? 지금 인천 서구에서는 제일 좋은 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천 서구에서 제일 좋은 집 보셨습니다. 어떻습니까? 너무 좋죠? 지금 오늘 오픈한 지 오늘로 사 일째고요. 하마TV 구독자 세 분께서 계약을 하셨어요. 그만큼 지금 인기가 너무 좋은데요. 자, 오늘의 현장. 자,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개인 신용도에 따라 다른데 이천에서 오천까지 다양하고요. 자, 분양가는 이억 후반대부터 삼억 초중반까지 또 다양합니다. 자, 두 개 동이기 때문에 와서 직접 고르시면 됩니다. 자, 인천 서구청역 이 호선 초역세권이고요. 오늘의 현장 인기 폭발입니다. 금방 팔, 다 팔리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티비의 하마는 또 다른 꿀매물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